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돌아오는 길에 이제 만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후림에 있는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 이 시므이가 시므이를 우리가 기억하시겠지만 다윗이 압살롬의 반란에 쫓겨서 요단강을 건너갈 때에 다윗이 가는 그 행로에서 다윗과 그 일행들에게 모래와 돌을 던지면서 먼지를 피우고 하면서 온갖 모욕을 퍼부었던 저주받은 자여, 그러면서 이렇게 다윗을 비난하고 저주했던 사람이 시므이였었습니다. 그때에도 시므이는 죽을 수 있었는데, 그런데 다윗이 시므이를 죽이지 못하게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만약에 이것을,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면 당연히 달게 받겠다고, 그런 마음으로 다윗은 시므이를 살려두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시므이가 이제 그 돌아오는 길에 또다시 만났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기게 하셨기 때문에 시므이의 저주는 다윗의 이 죄 때문이 아니고 다윗이 저주받을 자이기 때문이 아니라는 것을 이제 증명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시므이라는 사람은 시의적절하게 다윗이 귀환하는 중에 이제 제일 먼저 유다 사람과 함께 왕을 맞으러 내려옵니다. 그리고 베냐민 사람 천명이 그와 함께하고 사울 집안의 종 시바도 그의 아들 열다섯과 종 스무 명과 더불어 그와 함께하여 요단강을 밟고 건너 왕 앞으로 나왔습니다. 이것은 이제 죽을 상황이라는 것을, 죽을 죄를 지었다는 것을 시므이가 아는 것이죠. 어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왕을 저주하고 살아남는 것은 없습니다. 왕에게 욕을 하고 왕을 저주했는데도 불구하고 살아남을 수는 없는 것이죠. 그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어, 고대 다른 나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왕의 권위를 건드렸기 때문입니다. 왕의 권위를 건드리면, 건드렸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살아남는다면 왕의 권위가 무너지는 것이기 때문에 통치에 심각한 어려움이 생겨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왕을 저주한 시므이는 죽어 마땅합니다. 그런데 베냐민 사람 사, 어, 베냐민 사람 천 명과 함께 이제 내려와서 용서를 빕니다. 어, 왕의 가죽을 건너게 하여 하며 왕이 좋게 여기는 대로 쓰게 하여 나룻배로 건너가게 하니 가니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할 때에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왕 앞에 엎드려 왕께 아뢰되 내 주의 원하건대 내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내 주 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에 종의 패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옵시며 왕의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왕의 종 내가 범죄한 줄 아옵기에 오늘 요셉의 온 족속 중 내가 먼저 내려와서 내 주 왕을 영접하나이다. 이렇게 어, 왕 앞에 엎드려서 살려달라고 살려줄 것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다윗의 장수 중의 하나였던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대답하여 이르되 시므이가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를 저주하였으니 그로 말미암아 죽어야 마땅하지 아니하니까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죽어야 마땅하죠. 죽어야 마땅한데 다윗은 이제 돌아오는 길에 이제 용서를 선포합니다. 다윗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너희가 오늘 나의 원수가 되느냐? 오늘 어찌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사람을 죽이겠느냐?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을 네가 알지 못하리요 하고 왕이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에게 맹세하니라. 다윗은 지금 돌아오는 길에 화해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압살롬의 편에 섰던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다윗에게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는 이 시므이를 죽이는 것도 하지 않는 것이죠. 만약에 시므이를 죽이게 되면 그러면 이제 다윗의, 다윗을 내려 끌어내리고 압살롬을 왕으로 삼고자 했던 그 반란의 무리에 섰던 사람들은 그들도 죽을 죄를 지었기 때문에 후환이 두려워서 새로운 나라를 세울 수도 있는 그런 위험스러운 상황입니다. 그런 위험스러운 상황에서 시므이를 죽이지는 않는 것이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왕을 저주한 자를 죽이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지만 다윗은 지금 너무나 지혜롭게 잘 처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압이 다윗의 말을 듣지 않고 이렇게 압살롬을 죽였던 그때, 그리고 그 이전에 또 요압은 다윗의 통제를 벗어난 행동들을 자기 마음대로 사적인 복수도 하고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점점 쌓여가면서, 그러면서도 다윗은 지금 압살롬과 정면 대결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어, 그것을 덮어두고 지금은 참고 인내하면서 그 일을 후사를 도모하고 온 이스라엘이 다윗에게로 돌아오도록, 온 이스라엘이 하나가 되도록 하는 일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선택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모으기 위하여, 온 나라가 하나가 되기, 되기 위하여, 또한 온 교회가 하나가 되기 위하여, 온 가정이 하나가 되기 위하여 우리는 얼마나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고 품어줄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선으로 악을 이기라, 말씀으로 세상을 이기라고 말씀하셨는데 다윗은 지금 말씀으로 세상을 이기고 있는 것이죠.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모습, 어, 그야말로 원수이기 때문에 왕의 원수를 살려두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원수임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지금 이들을 살려주면서 온 이스라엘의 마음을 얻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또 만나는 사람이 므비보셋입니다. 므비보셋은 요나단의 아들이죠. 다윗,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 내려와 왕을 맞으니 그는 왕이 떠난 날부터 평안히 돌아오는 날까지 그의 발을 맵시내지 아니하며 그의 수염을 깎지 아니하며 옷을 빨지 아니하였더라. 아, 므비보셋은 이제 사울이 죽은 날 유모가 므비보셋을 안고 도망하다가 떨어뜨려서 다리를 다치는 바람에 걷지 못하는 장애입니다. 두 다리를 다 쓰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종들이 므비보셋을 건사해 주지 않으면 씻을 수도 없고 먹을 수도 없고 그야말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장애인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이 돌아온다는 소식을 듣고는 이제 어떻게든 왕을 맞이하기 위하여 마중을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윗이 이제 므비보셋에게 묻습니다. 내가 도망할 때 너는 왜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시, 그 어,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그 어, 모함을 했었지요. 므비보셋이 자기가 왕이 될 것을 기대하고 기뻐하고 있다고 반란이 일어났을 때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사실 그 말이 거짓말인 것은 너무나 명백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사람 이스라엘 나라에서 장애인을 왕으로 세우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몬, 아, 시, 시바의 그, 어, 그 거짓말이 너무나 명백했었지만, 그러나 시바가 잘한 것이 있었는데 뭘 잘했느냐 하면, 다윗이 정말 가난하고 정말 어렵고 곤란하는 그 피난길에서 시바는 음, 양식을 들고 오고 음료수를 들고 와서 그들에게 먹이고 그리고 어, 마시게 했던 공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시바는 주인의 재산을 빼앗기 위하여 야비한 수를 쓰기는 했지만 다윗의 입장에서는 정말 도움이 필요한 상황일 때 그 시바의 도움으로 말미암아 크게 도움을 받았던, 고맙게 여겼던 그런 기억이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이제 시바는 이제 예, 자기가 했던 말이 거짓말이라는 것이 드러날까봐 다윗에게 제일 먼저 달려오기도 하는 그런 모습을 시바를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지혜로운 시바의 지혜, 악하기는 하지만 시바의 지혜를 보면서 어렵고 힘들 때 은혜를 베푸는 것이 열매가 있을 수 있다. 그러나 열매를 기대해서가 아니라 어렵고 힘든 일을 돕는 것, 그리고 갚을 것이 없는 이들을 돕는 것, 이것이 전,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행이라는 것을 알고 시바와 같은 그런 지혜를 우리가 얻게 된다면 교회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이 더욱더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거짓말이라는 것을 어, 므비보셋이 하는 말을 듣고 다윗이 알게 되었기 때문에 다윗은 이제 시바와 므비보셋의 밭을 나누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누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므비보셋은 므비보셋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평안히 왕궁에 돌아오시게 되었으니 그로 그 전부를 차지하게 하옵소서 하니라. 이것은 음, 우리가 동양적인 사고방식으로 생각한다면 전부 므비보셋의 것이었는데 그것을 종과 나누게 하라는 그 말에 므비보셋이 마음이 상해서 이렇게 이야기했는 것일 수도 있고, 진심으로 왕이 돌아오는 와서 또한 자기를 죽이지 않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감사하고 감격해서 이런 말을 하는 것일 수도 있는데, 우리는 참으로 하나님 앞에서 다윗이 감정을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지혜를 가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분별하는 일에 우선을 두었던 것과 같이 우리도 우리의 감정이나 우리의 지혜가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고수, 더 멀리 보는, 우리가 바둑을 둘 때도 초보자와 고수가 두게 되면 제가 바둑을 둘 줄은 모르겠지만 들은 바로는 이 초보는 고수가 두는 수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저기에 왜 돌을 두나 그렇게 생각하는데 고수는 멀리 벌써부터 아주 멀리 바라보고 바둑을 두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나중에 보면 하수는 형편없이 그렇게 패배하게 되는 그런 것이 이제 고수와 하수의 차이입니다. 다윗은 고수였고 그보다 더 큰 고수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얻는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세상 사람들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 아주 고수로서의 삶을 우리가 살 수 있게 될 줄 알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